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엔씨소프트 리니지엠의 사건이 좀 터져서요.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이 터진 지는 조금 됐어요. 일월 달에 터졌는데 아무래도 이제 메이플 이슈가 워낙에 좀 강력하다 보니까 거기에 좀 묻힌 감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이 이슈가 다시 또 급부상하고 있어서 관련돼서 좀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 요 노엔씨는 예전부터 참 많이 있었죠. 그런데 제대로 한 번도 이게 성공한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어떻게 보면 유저들끼리 또 싸우고, 그리고 뭐 업데이트에 뭐 티제이 쿠폰 뿌리면 또 유야무야 넘어갔기 때문에 요 노엔씨 운동이 한 번도 제대로 성과를 거둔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 어쩌다가 이런 일이 생기게 되었는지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 사건이 일어나게 개, 된 계기는 이제 무기한 각인 때문이에요. 이거 뭐 리니지 M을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보통 이 각인을 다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돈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뭐 억 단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이거를 뭐 풀로 찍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이제 투자된 비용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거기에 뭔가 아무튼 간에 뭐 자부심도 있으실 것 같은데, 요게 아무튼 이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엔씨 입장에서는 이거에 좀 난이도를 낮춰서 이제 중소규모들도 여기 조금 유입할 수 있게끔 그거를 조금 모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강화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장을 할 수 있게끔 만들고, 그 저장 때문에 만약에 뭐 잘못되면 그 복구를 통해서 되게 쉽게 쉽게 올릴 수 있게끔 그걸 변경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변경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중소과금러 입장에서는 좋을 수밖에 없죠. 되게 쉽게 올릴 수가 있, 있으니까. 그런데 그 전에 막 억 단위씩 쓰셨던 분들 입장에서 이걸 보고 이거 뭐야 장난해, 나는 막 억시 써서 이거를 막 강화를 했는데 이렇게 해놓는다고, 그러면서 이제 이게 어쩔 수 없이 당연히 <laughs> 그분들 입장에서는 화가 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이제 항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항의 끝에 이게 이제 롤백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다시 원래 상태로 이제 복구가 되는데, 그 롤백을 하면서 문제가 터지게 됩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롤백을 하다 보니까 기존에 거기 이제 들어갔던 재화도 다시 또 어떻게 보면 복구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 복구 부분에 있어서 제대로 대처를 하지 않았어요. 엔씨가 이제 뭐 복구도 제대로 반 정도밖에 해주지 않고, 그리고 그냥 금액으로 이제 복구를 해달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그런 거 그냥 무시하고 뭐 다이아에 그냥 뭐 여기 들어가는 이제 물약으로 그거를 이제 대체하다 보니까 당연히 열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부분 관련돼서 되게 많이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것도 유야무야 묻히다가 이제 요 이제 매드형이라는 이제 유튜버 분이 그거에 관련돼서 이제 영상을 올리기 시작해요. 특히나 이제 엔씨 본사에 찾아가서 이거에 대한 이제 의견을 이제 전달하는 과정 속에서 엔씨의 이제 행태가 드러나게 됩니다. 얼마나 유저를 이제 개무시하는지를 요 이제 영상을 보시면 진짜 잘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모습들이 이제 담겨진 게 이제 이렇게 딱 보여지게 되면서 이게 이제 공론화, 공론화가 되고 이제 이슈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제 뭐 포럼에서도 뭐 난리이지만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큰 커뮤니티라고 할 수 있는 인벤에서도 이렇게 막 노 엔씨 하면서 지금 이제 난리가 <laughs> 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지금까지 억눌러 왔던, 그러니까 엔씨가 해왔, 해왔던 그동안 수많은 그 악행들, 그동안은 이제 유저가 참았는데 유저를 이제 취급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보게 되었고, 그러면서 유저가 완전히 이제 뿔이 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노엔씨 운동이 이제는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좀 유야무야 그냥 넘어가는 상황이었다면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하시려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제가 조금, 음, 아쉬웠던 부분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리니지M 매출은 여전히 일 위라는 거를 좀 참고를 <laughs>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그 자료를 안 넣어놨는데 아직도 매출 순위는 일 위예요. 원래는 리니지 투엠이 일 위였다가 다시 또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질리시는 분들은 계속 질리는 것 같은데 과연 이 노 엔씨 운동이 제대로 통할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이런 이제 노 엔씨 운동으로 얘네도 조금 움직이는 했어요. 엔씨도 이제 다시 한번 이 차 관련된 이제 보상 관련된 부분을 이제 공지를 하게 되었는데, 요거에서도 또 문제가 일어나게 돼요. 이제 일 차 보상 때 이제 백 퍼센트 지급을 해줬는데, 어, 이게 이제 다카딘의 성장 물약으로 좀 주다 보니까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 물약 대신에 그 물약에 대응하는 이제 다이아로 주겠다 그러면서 이제 그게 이제 보상안으로 해서 이제 보상이 지급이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많은 양의 다이아가 지금 풀리게 된 거예요, 시장에. 그러니까 시장에 다이아가 풀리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이 이제 리니지 M은 이 다이아를 통해서 이제 거래소의 그런 이제 시세들이 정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다이아가 순식간에 이렇게 풀려버리다 보니까 그 시세가 진짜 지금 또 엉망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또 그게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걸 과연 또 어떻게 어, 이거 대처할 거냐 이러면서 지금 이 말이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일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이제 메이플 스토리처럼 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위험에 넘어가나 싶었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거든요. 어, 사-, 확실히 좀 사건이 커지고 있고, 그리고 이런 이제 이슈들이 뭐 뉴스에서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엔씨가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대처를 할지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동안 좀 억눌렀던 진짜 이제 엔씨 게임을 해오셨던 분들은 아마 그런 감정 한 번씩 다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그걸 좀, 어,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는 좀 추가적으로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돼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